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있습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 확인.
대기 중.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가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어우야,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예, 대장님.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본부 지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바랍니다.
작업 끝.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